네, 안녕하세요. BJ 코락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오늘 주제는 바로 적인데요. 적은 제2세대라고 불리죠? 안녕, 포켓몬 세계 잘 왔단다, 아가야. 내 이름 오박사. 사람들 포박이라고 부르고 있다. 포켓몬 박사를 포박이라고 불러서 줄일게요. 이 세계에서는 포켓몬이라고 불러진, 아, 이거 성우가 있는데, 성우가 진행해줄래? 해볼래? <laughs> 읽을 수 있겠어? 마이크 잡고? 자, 게스트 한 분이 저희 대표로 이거를 한번 읽어보겠다고 합니다. 자, 그러면 이 마이크 준비해주시고 읽어주시기 바랍니다. 시작!
이 세계에는 포켓몬 몬스터라고 부르지는 포켓몬 알 생명체들이 도처에 살고 있다. 이 포켓몬이라고 불리는 생명체를 사람들은 애완동물로 키우거나 승부를 하거나, 그리고 나는 이 포켓몬을 연구를 하고 있다는 말이다.
자, 지우로 코락할래, 지우할래?
코락?
코. 자, 이름은 코락으로 지정하겠습니다. 라. 자, 엔터. 코락이구나. 내 소금친. 양다이라고 할까?
아니, 양경아.
누구로 할까? <laughs> 양경아.
뭔가 없었어.
<laughs> 양.
내 폰 어디 있냐?
몰라? 또 빠진 거 아이가?
<laughs>
그래야.
양경아.
없는데?
야, 니 폰 저기 있었지 않았나? 여기 있던데.
네. 어,
코락. 지금부터 시작. 지금. 자, 이제 내가 방송 진행할게.
딴딴딴딴딴!
자, 진행자님의 에서 제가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전 마구 컴 게임을 하다가, 자, 여기에 엄마한테 말은 안 걸어도 됩니다. 왜 걸어? 이렇게 가다가 오박사한테 나를 따라오거라. 양경아, 으이, 경아 옆에 있기 싫다며. 양다 옆에 있기 싫다고, 박사 새끼야.
그럼 왜 초코 빈트라고 찍지, 빙아?
자, 이상해 씨를 할까요?
아니,
뭐, 물, 풀, 물.
불.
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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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 파이리로?
야, 풀이 제일 좋음.
아, 풀.
불? 풀, 풀, 풀.
불?
아, 풀이 제일 낫다.
풀?
맞아.
불?
풀.
자, 여기 있는 게스트의 의견들을 들어보고 시작하.
자, 불을 만났다. 그럼 바로 타주죠. 자, 물과 불이 만났다. 물이 이기죠.
아, 진짜 물 풀이 이기잖아요. 물이 불 이깁니다. 아, 나 이거 풀로 하세요, 빨리.
물로 하세요, 물.
풀로 하세요, 빨리.
물.
가위바위보 해라.
가위가위. 가. 아,
이겼습니다.
<laughs> 다시 가위바위보.
다시.
자, 뭐 포켓몬으로
이겼습니다.
물!
풀로 갑시다.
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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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
풀 갑니다. 풀 갔습니다. 풀을 선택하였습니다.
아, 냄새.
닉네임 붙이기 않겠습니다.
아, 냄새!
양경하는 파이리를 선택하였습니다.
코라! 언제 만들 건데?
나중에 5시까지 이거 아직까진.
야, 시청자 있냐? 내가 들어가 줄게.
신의 물이 잘잘잘잘 물이 들어가.
자, 뜨자고 옹이야 떠줄게. 이 행님이 경아야. 살살 봐줘야지.
지면 개 쪽팔리겠다.
아, 양경아한테 지면 진짜 야경아 될 것 같아.
졌다.
아, 졌다.
물이 났다고 했잖아!
졌는데. 야, 양경아 새끼야.
지금은 지는 거다, 애가.
지금은 원래 처음에 져도 돼. 벌금 안 주니까. 벌금 안 내도 되니까.
지금은 지는 거지, 나중에는 아닐걸.
자, 여기에 고프렌드 숍을 들려야 돼요.
이거.
뭘.
자. <laughs> 아니, 왜 1년 전 거까지 올리냐?
아, 그런 걸 늑대라고 하는 거다. 님, 감사합니다. 이렇게 해야 된다니까. 응?
나 같으면 이건 날리고 싶어.
자, 전해줄 물건 오박사 새끼한테 전해주면 돼요. 그럼 일단은
1, 2 떴나?
나 1 벌써 8년 했을걸?
1차 튜토리얼이 끝났습니다. 1번 튜토리얼은 끝났어요. 그렇게 되면 자, 첫 번째로 꾸레시 낙혀였어요.
야, 이름 뭐냐? 이름 뭐냐?
뭐
이름 뭐냐?
코라 BJ.
코락.
고라.
BJ.
친구.
이거.
어디
근데 이건 좀 느리지.
응, 잠깐만.
오케이. 도감을 주네요. 선물로 닥쳐주세요. 도감은. 자, 나는 너네 누나한테 뜯으러 갈 건데? 미안해.
아, 먹방.
자, 다음에 쳐받았고요. 그럼
네, 오늘 바로 코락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벌써 어디 갔어?
네, 오늘은 무엇을 먹지? 첫 번째 코락의 연속된 먹방입니다. 바로 전투식량.
아, 하지 마라, 하지 마라. 지금 다 나온다. 이거 방송에.
아, 이쪽을 봐야 되는데. 김병장
전투식량입니다. 김병장. 자, 그러면 이제 이 통로가 뚫렸어요. 할배가 아까 전에 자고 있었거든요. 예, 바빠요.
이 고추장과 참기름이
내가 좀 많이 바쁜데, 아이씨. 내가 니한테 설명 들을.
참기름과 엄청
자, 이건 2번 도로인데요. 상록시티와 해석시티를 연결하는.
김밥이 맛있을 것 같아서 김밥을 먹겠습니다. 자, 성경의 음료수는 바로 얘 세븐업.
자,
사이다를 먹고 싶었는데 칠성 사이다가 이렇게 라지 사이즈가 없더라고. 어우, 시원하다.
미친, 아니.
아니, 걔는 계속 봐.
직진은.
왜 이게 두 개입니까? 왜 이게 두 개입니까? 게스트 한번 초대했겠죠? 제가.
자, 이제 뜰 거예요, 뿔충이랑은.
우리 시청자 몇 명이었죠?
첫 번째 요리가 다 됐으니까 일단은 노래 한번 틀고 갈게요.
한 1000명 왔을걸? 아, 1000명 아니야, 그.
노래 틀고 갈게요.
보면서
네, 제드장 인낙스님 안녕하세요.
댓글 하지마 다.
자, 게스트랑 인사 나눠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아, 벌금 뜯겼다!
네, 오늘 바로 먹방입니다. 전투식량이 우리 초코빈트님께서 먹어보셨다고 하셨는데
아! 아, 집에서 태어났구나.
좀 매콤해요. 매콤하다고요? 매콤하면 매운 거 잘 못 먹는 저한테는 완전 거지 같은 일이겠네요. 자, 추천 한 번씩 빨리 먹도록 하겠습니다. 자, 먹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는 이거 하려면 10분이 기다려야 됩니다.
뜨거운 물 10분, 찬물 30분.
찬물 30분보다 뜨거운 물 10분이 낫겠죠? 자, 한번
빨리.
빨리 다 갖고 내 거 들어와, 지금.
먹을만은 하네.
추천 주차 한 번씩 켜서 니 걸로 들어와라.
뭐?
자,
니 이거 들어와라, 생으로.
너 아이디가 없다.
아프리카 TV 지웠다.
바로 이거를 먹어보겠습니다. 자, 이 고추장이 맵다는데 한번 제가 그냥 미친
자, 추천 주차 한 번씩 누르는 착한 매너를 가집시다.
템을 좀 내줘. 미친 거 아이가.
추천 주차 한 번씩 하는 그런 매너를 가집시다.
계속 봐라.
자, 지금 현재 진행 상태를 보자면, 자, 아직은 그 출발역에서 이제 첫 번째 간장을 깨야지 두 번, 지금 이거는 한 세 번째 역까지 왔다고 해야 되나? 지하철로 보면?
상태가 좀 많이 안 좋아서 많이 좆돼가지고 지금 고추장을 부었는데 고추장 한 개 가지고 같이 쓰자. 매워 죽겠다. 자, 일단은 한번 고추장을 쓰고 참기름을, 캠 상태가 문제인데 지금 우리 집 캠이 좀 박사를 내가 한번 때렸는데 컴퓨터를 한번 때렸는데 캠이 딱 맞아가지고 대신 캠이 노가다 당했어요.
아,
아니, 난중에 오픈하면 시비 건데.
오코너킹님 안녕하세요.
그 새끼, 그 새끼.
형님 안녕하세요.
추천 한 번씩. 안 누르면 경화 또는 양다해.
응.
책상 앞에 초딩 6이다. 초딩 6입니다. 아, 일단은 맛있게 참기름은 다 부었고 그러면 한번 섞어보지.
고추장. 경화.
야채랑 골고루 다 들어있을 건 다 들어있네. 초딩 6학년.
초딩 6학년입니다.
책상을 하나 놓고 잠시만요. 자, 한입 제가 한번 시식해보겠습니다.
돈 안 벌어요.
니네 돈 벌어? 아닌데.
여기서부터 시비가 왔지.
아, 이거는 솔직히
어, 피카츄다, 피카츄다, 피카츄.
매워 죽을 것 같은데 지금 현재. 잠깐만, 매워 뒤질 것 같은데 지금.
야, 피카츄 죽여야 돼. 아, 피카츄 불쌍하다. 우리 피카츄 불쌍해. 피카츄. 아, 지금 돈 털어와야겠다. 자, 지금 당장 또 다시 갔다 와야겠다. 자, 이제 프레드니 숍 갔다.
응, 끝났어요.
아이, 어저 새끼가 시비 걸어서 껐다 이가.
그래서
엄마들 있다 이가.
응.
얘 거 홍인이 거 뺏겼다 이가.
애청자 한 명밖에 안 되는데.
욕 쓰고 있디 자세히.
응, 그래.
까추나 먹어라 씨. 장년. 야, 윤수환이 뭐라는지 아나?
응.
봐봐. 어, 이거 나갔나?
야, 시청자 178명이 나왔네. 야, 나도 진짜 시청자처럼 해줘.
저 컴퓨터로 해야죠.
자, 코락TV 추천 제작 한 번씩 누르는 거 잊지 말아주세요.
제가 노래 한번 해드리죠.
자, 모르는데.
자,
아, 쉣.
야, 이거 꺼라 나가서요.
왔다.
자, 아까 전에 그 피카츄 어디 있어? 피카츄. I like the Pikachu. I like the Pikachu. 아, 딱충이 버려. 넌 쓰레기니까. 딱충이 새끼 쓰레기예요.
이게 위로 가보세요.
아, 여기 뿔충이도 별로 필요가 없습니다.
아, 잘못 만났네요.
씨발 새끼야. 어디서 나한테 덤벼. 덤비면 안 되는 애를 찾아단다. 너는. 난 8레벨이야. 넌 7레벨밖에 안 되잖여. 약이야, 약.
무릇한 거.
이제는 먹방할 때 그것 좀 보여주시면 좋겠습니다.
뭐.
음식을 좀 보여주면서 먹방을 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런 상태가 안 된다니까. 자, 코락TV 추천 질사 한 번씩. 유튜브는 구독, 좋아요. 해독제. 아, 제발. 제발 나.
뻘충아 좀.
자, 여기서 그 누구였지? 그 블루오션님이 여기서 잡은 것 같은데? 이 라인에서 블루오션님이 여기서 잡았던 걸로 알고 있으니까 나도 여기. 피카츄!
와, 나왔어요.
피카츄 났습니다!
드디어 나왔어요.
났습니다! 피카츄! 우리의 피카 피카 피카츄! 자, 몬스터볼로 캐치.
아, 피했어요.
아, 해피하죠. 그 땅경화 같은 일이 있어요.
야.
네, 피카츄 잡았습니다. 새로운 동료가 추가되었네요.
어이.
닉네임 따윈 필요 없어요. 왜?
아저씨, 우리 말고.
왜?
나.
맞짱 뜨자는 거네. 그래, 내가 너희 맞짱을 허락해주지.
뭐 하는 이거?
뭐를.
뭐 하는 이거?
이거 하고 있어요.
뭐? 아프리카?
야, 니 아이디 좀 줘줘.
나 아이디 없다.
왜?
있다, 아니.
나 지웠다 이거. 지워서 다시 깔았는데 없다.
내가 얘한테 줬는데 만들어서.
용인이.
왜?
용인이.
왜?
아이디 좀 말해줘. 니 아이디 뭐야?
나? 내 폰으로 보면 된다, 뭐. 내 폰, 야, 배터리 있냐?
이거?
내 폰에?
네, 있습니다.
아니, 내 폰 충전기 충전하면서 봐.
배터리 없는데.
추천 질차 한 번씩.
제살
안 누르면 경아.
경화가 뭐죠?
경아요, 나쁜 놈이에요.
쓰레기 같은.
알겠습니다.
챔피언. 예. 한번 깨볼까요? 한 마리 첫째부터.
웅이구나. 첫 번째 관장은 웅이에요. 웅이는 돌타입 포켓몬을 쓰죠. 그래서 풀타입 기술을 만들고 오는 게 좋아요. 그러니깐요. 한말로 하자면 세보기 했으니까 다시 백, 다시 이 숲으로 들어가는 거야. 그래서 피카츄랑 훈련을 시키고 와야 되겠어. 자, 뿔충이 낚였습니다. 뿔충이 코랑님한테 낚였네요. 그리고 자, 피카츄, 피카 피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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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카츄. 포켓몬을 바꿔요, 포켓몬을 바꿔요, 포켓몬을 바꿔요. 딱충이를 죽여요, 딱충이를 죽여요. 딱충이는 공격 한 개밖에 몰라요. 딱충이는 방어밖에 안 오른다는 경아 같은 일이니. 피카츄야, 경험치 먹자. 자, 죽여줘요. 얘는 그냥 얘한테만. 포켓몬 피카츄, 피카 피카 피카츄. 역시나 내 친구는 피카츄밖에 없죠? 자, 내가 너무 클래식을 좋아해가지고 좀 양달이가 제일 싫어하는 게 클래식이라서 또 죄송한데 방송할 때 잘 수도 있어요. 그 점 양해해주세요.
뭔 개소리입니까?
자, 5레벨인 피카츄로 바꿀게요. 아, 잠시만요. 급소에 맞았다. 안돼, 진짜. 급소에 어떻게 맞아. 아, 하지마. 폰을 건들지 마라. 안돼요. 내 아이디로 마음대로 방송할 거잖아.
아, 방송 안 해요. 제가 방송 왜 합니까?
아, 따단단단. 야, 이 씹새끼 어디 있냐? 우리 씹새끼 어디 있어? 네. 피카츄 한 마리 더 있는데? 피카츄 두 마리 데리고 다니까? <laughs> 한 명은 라이츄로 만들고 한 명은 그냥 일반 피카츄로 만들어버려. 자, 우리 울음소리 한번.
저거는 개인적으로 미친 것 같습니다.
딴딴 따다다다단. 자, 형님한테 어디서 까불어. 피카츄 6렙 축하해요, 피카츄. 자, 이 라인이 좀 레벨이 높거든요. 그러니까 레벨 좀 괜찮은 애들이랑 써요.
자, 마지막 방은 피카츄가. 자, 코락TV 추천 절차 한 번씩 누르는 거 까먹지 마시길. 죽기 직전인데. 오케이. 피카츄 교대. 아니, 오늘 나랑 친구랑 그 뭐지? 그 이상하게 생긴 뽑기 기계 있잖아. 거기 갔거든? 그런데 내 그 기계에서 동전을, 아니다. 돈을 한 2만 원 정도 넣었어. 그런데 뭐가 그 블럭이 엄청 나온 거야. 블럭이 나오는 거야. 그래서 한번 뽑아봤거든? 궁금해서. 한번 뽑아봤거든? 자, 이제 피카츄 죽을 거 어차피 뻔할 뻔짜지만. 봐봐, 뻔할 뻔짜자라고 했잖아.
시청자 있어, you?
없어, 지금. 아딱한 사람 있어? 자, 얘를 좀 레벨을 올리는 걸로. 그러면
예.
어디 있어, you? 응? 그건 아이유.
레알?
어디?
코락TV 추천 절차 한 번씩.
니야, 이 나이가 구라친다.
맞아, you.
저 컴퓨터로 들어가는 거거든.
진짜 you. 모바일이라고 돼 있어, you.
모바일은 폰인데.
모바일이? 어디?
자, 코락TV 추천 절차 한 번씩 안 누르면 좀 양심이 좀
어디 있어?
추천 절차 해줄게, you.
떠.
어디에 있냐고, 이 자식아!
양심이 좀 떠. 덩굴 채찍 배웠으면 이제 빨리 금마 죽이러 가자, 빨리. 풀타입은 세니까 바위타임한테.
아니, 어디 있냐고요?
시끄러, you.
세니까 니한테 니를 먼저 동굴 채찍으로 죽여줄게.
어, 뭐야.
강십으로 먼저 톡톡톡 쏘아주시고요. 그런 거 뭐지? 뭐로 탁탁탁 쏘아주시고 뭐로 탁탁 쳐주세요. 그거 봤긴 봤는데 그 뭐지? 강십으로 먼저 톡톡톡 쏘아주시고요. 그런 거 뭐지? 뭐로 탁탁탁 쏘아주시고 뭐로 탁탁 쳐주세요. 추천 주차 한 번씩. 그거 봤긴 봤는데. 저 일단 우리가 상대를 찾고 있어. 일로 따라와.
뭐야?
야, 여기서 여기를 어떻게 넘어? 아니, 이 구간을 넘은 것 같았는데 지금 내가 서 있는 이거 앞에 이 블럭을 어떤 애새끼가 넘은 것 같은데 한 번만 보자. 한 번만 보자. 다시.
제 존경하는 BJ분은 누구신가요?
웅이가 상
저
아니,
이 블럭을 어떤 애새끼가 넣은 것 같은데 한 번만 보자.
이 BJ님.
왜?
웅이가 3.
제가 존경하는 BJ라고요?
네.
BJ는 예, 일단은 피카츄를 일단 꺼낸 뒤에 바로 이상한 씨를 바꿔주세요. 그리고 바로 다시 덩굴 채찍질 한번 해주세요. 한 번만에 뒤졌죠? 피카츄는 7레벨로 올랐어요. 자, 웅이한테 네, 회색 배지를 받았습니다. 자, 21, 자, 블루시티행 열차가 들어오고 있는데요. 블루시티는 다행히게도 제가 제일 좋아하는 무슨 타임일까요? 블루시티. 딱 봐도 그 파란 색깔이 생각나지 않나요?
물타입.
파란 색깔이 생각나면 바로 물 타입이겠죠. 자, 그런데 일단은 먼저
넌 18 놈아.
자,
아는 언니들의 생방송 일정표 이야기. 월요일 추천 메이크업은 쌩얼입니다. 아무래도 공식 휴일이다. 아는 언니들의 생방송 일정표 이야기. 월요일 추천 메이크업은
이거 싹 다 뜰게요, 애들이랑. 왜냐하면 내가 좀 경험치를 벌어야 되니까.
화요일 10시 반 빵을 가지고 튀어라. 2부는 늪지대 웹툰 더빙이 비공개 녹화로 진행되는데요. 빵을 가지고 튀어야 하는 만큼 간단하고 빠른 5분 메이크업이 괜찮을 것 같아요. 수요일 10시 30분은 늪지대 컴퍼니 22회차가 진행되는데요. 차도녀스러운 메이크업으로 한번 컴퍼니를 장악해보자고요. 목요일 10시 30분은 악탐정 가0909 2회차가 준비되었습니다.
자, 너 상락수에서 만났지? 얘를 상락수에서 만났다고? 나는 모르는 일이었는데.
금요일 또한 공식 휴일이고요. 토요일 8시 1부는 관상, 2부는 미니게임 천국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조선시대 양반가 아씨 메이크업이 잘 어울릴 것 같죠? 일요일은 바로 살인자를 찾아라 파트2 선과 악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이번에 살인자가 아주 흥미진진한데요. 살인자스러운 아주 매혹한 메이크업을 추천드립니다.
자, 혼자서 다 깨봅시다. 우리 아기. 혼자서 다 죽여보자. 아니요. 쭉 직진.
야,
자, 이상희씨 잘 싸운다.
꼴꼴.
자, 16레벨 언제 가나요? 자, 한 마리씩 다 싸울 거예요. 왜냐하면 방송이니까요. 그딴 이유는 없고요. 방송이니깐요. 싹 다 싸운다는
저 나노블럭 하나 만들고 있을게요.
안 된다.
안 된다.
아보. 아니요. 코락TV 추천 질차 한 번씩. 그리고 유튜브 시청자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누르는 거 까먹지 말아주시기 바랍니다. 이상희씨. 네, 진화였습니다. 축하합니다, 이상희씨.
네, 저 이거 만들어도 되나요?
자, 빨리 회복해주세요. 자, 그러면 지금 현재 블루시티행 열차가 들어오고 있습니다. 자, 블루시티행 열차가 들어오고 있습니다. 블루시티, 블루시티, 블루시티.
BJ님,
왜요?
건담 만들어도 돼요?
닥치세요.
아, 왜요? 멋지게 만들어 드릴게요.
편안했어 좋아, 빨랐어 좋아, 정확했어 좋아, 알뜰해서 좋아. 고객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 열차는 블루시티행 열차입니다. 블루시티 방면으로 가실 고객께서는 이 열차를 이용하시기 바랍니다.
고객께서는
열차가 곧 출발합니다. This train for Blue City, Blue City. Thank you. 뭐야? 잠시만요. 추천 질차 한 번씩. 뜰 때는 뭔가 이번 역은 수영역이 좋을 것 같아요. 자, 환승역으로 아주 시원하게 바꿔주시고요.
이번 역은 수영역입니다.
오케이.
이번에 서는 수영역은 다른 역과 반대 방향인 왼쪽 출입문이 열립니다. 손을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연산이나 대저 방면으로 가실 고객께서는 이번 역에서 3호선으로 갈아타시기 바랍니다. 내리실 때는 두고 내리는 물건이 없는지 다시 한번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This stop is Suyeong.
난 여자라고도 안 봐준다.
You can transfer to line number
내가 사전에 남녀 차별이란 없다. 그딴 건 없다. 나한테는 남녀 차별이란 없다. 남녀 싹 다 동등해야 돼. 그런데
Follow me, follow me, 씨.
前方到站
남자들한테는 안 좋은 게 있죠.
要乘坐的乘客，在本站下
군대라는 경화 같은 데를 가야 돼.
군대 영창 내 인생이 위기 위기.
车。
왜 이거 내가 다 만들었는데, 씨. 계속 나오네? 나도 몰래 계속 나와. 이거 한 개 만들었는데, 양달.
네, 제가 그 군대 영창송을 틀어드리죠.
아, 군대 영장. 이 새끼 안 죽였구나, 내가.
넘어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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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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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군대라니, 군대, 군대라니, 군대, 군대라니, 군대.
아니, 군대, 군대라니, 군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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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군, 단단단단단단. 자, 캐터피 받고. 자, 공격할 수 있는 애는 이상의 풀로 싸울 거고요. 그리고 공격 못하는 놈들은, 단대기 이런 애들은 피카츄가 상대해줄 겁니다. 그러나 이번 얘가 또 상대를 좀 해야 될 것 같네요. 야, 씨, 이거 조정하기 어려워. 야, 이거 조정하기가 제일 어려워. 야, 속력 배속화 줄이는 거 없어?